안녕하세요. 스케치성형외과 정현욱 원장입니다.
원장님, 눈썹거상, 이마거상, 눈매교정 수술이 은근히 헷갈리기 쉬운 수술이잖아요. 세 수술의 차이점과 공통점이 있나요?
눈썹거상, 이마거상, 눈매 교정 수술은 각기 다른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얼핏 보면 수술의 결과가 비슷해 보여서 많은 분들이 세 가지 수술을 헷갈려 하시는데요. 눈썹거상은 눈썹 하거상이라고도 합니다. 눈썹 아래쪽에 있는 피부를 제거해서 늘어진 부분을 개선하는 수술이고요. 이마거상은 이마 전체를 거상을 해서 이마 주름을 펴주거나 이마와 눈썹을 함께 들어 올려서 눈과 눈썹 사이 거리를 넓혀주는 수술입니다. 특히 눈썹 거상과 이마 거상을 좀 혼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눈썹 거상은 눈꺼풀 리프팅, 이마 거상은 눈썹과 눈꺼풀을 포함한 전체 리프팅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매교정 수술은 눈꺼풀 자체의 힘을 보강하는 수술입니다. 눈꺼풀에 힘이 없어 시야가 가려지는 분들이 하시는 안검하수 수술과 비슷한 수술이죠. 세 수술 모두 결과적으로 보았을 때는 처진 눈꺼풀을 개선하고 또렷한 눈매를 완성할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눈썹거상, 이마거상, 눈매 교정이 효과적인 유형도 있나요?
먼저 눈꺼풀이 처져 있는데 특히 바깥쪽 처짐이 심한 분들은 눈썹 거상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인상의 변화를 최소화하면서 늘어진 눈꺼풀만 개선을 원하시는 경우에도 눈썹 거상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마 주름과 눈꺼풀 처짐을 동시에 개선하고 싶거나 눈과 눈썹 사이 거리가 너무 가까운 경우에는 이마 거상이 효과적입니다. 다음으로 눈 뜨는 힘이 약하거나 양쪽 쌍꺼풀 크기가 다른 경우에는 졸려 보이는 눈매를 선명하게 하는 눈매 교정을 추천드립니다. 각 수술별 케이스를 보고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눈썹 거상 케이스 사진입니다. 드러나진 않지만 쌍꺼풀이 속에 진하게 있으신 분인데 눈이 피부가 많아서 이마를 들지 않으면 눈이 작아 보이는 분입니다. 굳이 쌍꺼풀을 크게 해서 인상 변화를 가지고 싶지 않으셨고, 눈을 뜰 때마다 늘어진 피부를 이마로 들어 올려야 하기 때문에 피곤한 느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인상 변화를 최소화하면서 늘어진 피부를 제거해주는 눈썹 거상술을 진행하였습니다. 한 달 후 모습을 보시면 눈매가 또렷해지고 눈과 눈썹 사이 거리도 줄어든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길어 보이던 얼굴도 줄어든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마거상 환자분 케이스인데요. 사진 속 모습을 보시면 눈과 눈썹 사이 거리가 좁고 눈 안쪽이 내려가 있어서 다소 사나워 보이는 인상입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삼 개월 차 모습을 보시면 눈매가 또렷해 보이고 인상도 수술 전에 비해서 확실히 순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눈매 교정 케이스인데요. 보시다시피 이분은 전반적으로 선명하지 않은 눈매와 졸려 보이는 눈, 눈이 꺼짐이 보이는 상태로 눈매 교정 수술이 필요했던 케이스입니다. 눈과 눈 사이의 간격도 멀어 보이고 눈 안쪽이 막혀있는 듯한 모습도 있어서 앞트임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삼 개월 뒤 사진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눈매가 또렷해졌고 인상도 확실히 선명해지면서 뚜렷한 이목구비가 드러나게 되는데요. 졸려 보이던 눈도 교정이 되고 답답했던 눈 안쪽도 앞트임으로 시원하게 개선되었습니다. 눈 위 또는 눈 아래의 처짐은 인상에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막상 어떻게 해야 하나 알아보시다 보면 수술의 종류가 많고 용어가 복잡해서 혼자 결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눈 위쪽 눈꺼풀 처짐이 고민이시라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눈 아래쪽 개선이 함께 필요하시다면 함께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